잘 먹겠습니다. 방금 아, 사진을 못 찍었는데 서브웨이 가서 행사 메뉴 샌드위치 세트 먹고 그리고 케이크 사고 또 먹네. 음, 속에 블루베리 맛도 나네. 포도 맛이 나네. 음, 맛있네. 이거 먹고 운동해야겠다. 다음 주까지 살 빼야 되는데 계속 먹고 있어. 안 먹었으면 진작 뺐겠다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이게 크레이프 케이크였나, 딸기? 아, 단 걸 먹으면 안 되는데 요즘 들어 단 거만 먹고 있네. 단 게 진짜 건강에 안 좋긴 한데 그만큼 맛은 있지. 음, 어디 갔어? 운동하자. 잘 먹었습니다.